그랬지. 여권, 핸드폰 내릴 때도 이 이야기하고 콜밴에서 또 여권, 핸드폰 또 확인하라고 했는데 끝까지 얘가 안 챙긴 거야. 못 가 이러면은.
경쟁자네.
아니, 입지가 너무 센데?
아, 너, 너 발리는 거 아니야?
아, 리얼. 괜찮은데?
너, 너 못 이겨줘서.
여기가 살짝 저는 교통사고 왜 당한 거 아니에요? 심한데 여기가?
이건 어디에 올라가는 거야?
이거 강만이.
강만이? 강만 없는 강만팀이야?
일어나고 있어 지금.
강, 뭘 찍든 강만이 영상이 올라.
아, 이제 별무리 대표, 국이 대표 유튜버는 별무리가 아니라 김강만이다.
뭐야? 뭐야 저거? 네, 들어가서도 갈 수 있죠.
일행, 일행 아닙니다.
뭐가?
아, 쟤 진짜 한국 사람 같아.
아, 일행 아닙니다.
두 분 커플이세요?
안 들어가고 여기서 뭘 봐볼까? 아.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디서 오셨어요? 어, 맞다. 뭐 샀니?
와, 샀구나, 결국.
뭐 샀니? 미쳤다.
나 이렇게 즉흥적인 사람 진짜.
리얼.
아니, 진짜 필요했어, 원래. 얼만데?
내가 은솔아! 은솔아! 혜원 언니! 혜원 언니!
아니 아니 원래 원래 공항에서 모른 척 해야 돼. 아, 그래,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너 지금 이렇게 놀 때야, 너 지금?
너 일어나. 너 그러다 두둥두.
너 그러다 대학 못 감?
홍콩 오기 싫다 싫으시다면서.
그러니까 지금 오기 싫다 할 땐 언제고 지금 너무 신났어 지금.
아.
좀 웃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귀여워라. 아들들 아니게 혜원이. I love home.
영어 할 줄 아는 사람?
예, 예.
Thank you.
그건 알긴 하는데. 아, 무슨 회사 빌딩이네.
아. 아니, 아니, 그러면 그냥, 그냥 중국인이 삼성 컴퍼니 들어와가지고.
아, 레전드다, 우리.
아, 진짜 너무 싫어.
아, 진짜 별로다. 나 소원 빌고 싶은데.
소원 그냥 기도 드려.
도넛한테?
동전 있는데 줄까? 야, 너 십 원 있다, 십 원.
아니, 동전 여기 왜 던져, 여기. 다시 온다.
이거 너에게 잠깐 넘길게. 산, 산주캠.
홍콩 왔어요?
요요 카메라 받았어요?
받았어요.
요요요.
이 카메라 이제
사주. Let's go.
와, 안개가 안개어. Look at this. Nothing. 이게 말이 돼? 어, 안 돼. 아무것도 안 보여.
와, 하나도 안 보여.
아무것도 하나도 안 보여.
와, 이게 뭐야? 와, 진짜 하나도 안 보여. 와. 이마원 캠.
안녕하세요. 아트스쿨의 남자 비주얼을 남자 비주얼 담당하고 있는 이마원입니다. 지금 제가 가장 기대했던 곳에 왔는데 망했습니다. 그냥 망했어요. 저는 뭐 재미없는 사람이어서 뭐 다 편집되겠지만 주성이한테 넘길게요. 주성아, 예술학교 캠이래.
어? 안녕하세요.
뭐, 못 찍으면 뭐 박제된다 이거.
아, 이게 안개가 있는데 제 안개가 제 안경이 문제인지 진짜 안개가 낀 건지 모르겠네요.
얘들아, 이렇게 천천히 찍고 아까 그
넘기겠습니다.
안개가 날 가리워.
오. 내려가도 돼요?
어.
저 캠. Hi.
나 얼굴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싫어. 저희는 지금 빅토리아 피크에 왔는데요. 안개가 너무 많아서 하나도 안 보여요. 아, 나 좀 잼 같은 거 어떡해.
진짜 리얼 잼 같아.
너가 더 심해. 너가 해.
예? 안녕하세요, 황은솔 캠입니다. 저는 볼 게 없으니 이거라도 보여드릴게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보는 시점.
그냥 덮어버리는 거죠. 저희는 하나의 만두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아이고 예쁘다.
저희도 주성이가 있네요, 주성.
아이고 예뻐.
태훈이가 주성이 사람이 됐다는데.
어디 어디가 나 내가 있지 어디? 이건가 이거? 이거
어, 주성이, 그래, 그래, 주성이 잠시만. 그래. 예쁘다, 예뻐. 너무 예쁘다, 주성이. 너무 예뻐.
아, 근데 은솔이랑 예찬이 어때? 재현 배우.
지랄.
이해인 캠. 안녕하세요. 아! 각도를 어떻게 해야 잘 나와요? 사십오 도? 구십 도? 아, 응. 넘겨줘.
넘겨달라고? 여기서 가장 무섭게 생긴 사람한테 넘길게요.
<laughs> 넘길 수가 없으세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김예찬이지.
어, no no. 둘이 삐까뜨긴 해. <laughs> 근데 어, 맞아 맞아.
은솔이가 좀 더 무섭게 생각이 성격이 무서운 거지, 너는.
뭔 소리야?
아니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코너.
난 별무리 탑이야.
감자가 감자같이 생긴 사람한테 넘길게요.
나도. 가서 전해줘, 전해, 전해줘.
너 넘기면 돼.
뭐죠? 뭐가 컨셉이죠?
남자 같은 사람. 남자 같이 생긴 사람.
너 컨셉 다 넘기면 돼.
가, 같은 걸로 넘기면 안 되나?
아,
누구한테?
아, 같은 걸로 넘길게.
어? 네?
곧 커플 될 것 같은 사람한테 넘길게요.
네.
뭔데 이거?
비밀이야. 영상으로 확인해.
아 이제
몇 시예요? 정말 예술가 같은 사람에게 넘길게요.
지금 피자?
뭐예요? 정말 예술가 같은 사람. 어디가 얘들아?
여기서 제일 일진 같은 사람한테 넘길게요.
요즘 잘난 척하는 사람한테 넘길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좀 잘 나온 사진 있거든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뺏을게요. 이한이랑 절대 안 될 것 같은 사람한테 넘길게요.
지지랑 평생 결혼 못할 것 같은 사람한테 넘길게요. <laughs> 가장 또라이인 사람한테 넘길게요.
여기서 제일 귀여운 사람한테 넘길게요.
뭐야? 여기서 아재 개그 제일 많이 한 사람한테 넘길게요. 근데 어딨지? 없어졌네요. 우와, 놀이터다! 우와, 놀이터다! 놀이터한테 넘길게요.
아! 안 내려가! 이쪽으로만 가는데?
하원아, 나랑 타볼래? 어씨, 안 돼. 여기 재밌다. 이 여자애끼리 타볼래? 아니면 내가 무게 형성이 안 되고. 우와!
사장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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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다 나다.
어 어?
뭐하냐? 우와! 재밌겠다. 우와, 재밌다.
가장 보고 싶어.
아, 이러고 평생 살고 싶다. 진짜, 제발.
아, 이 그러고 살고 싶다고?
그러고 살아.
아니, 수아는 거기 있어. 엄마는 갈게.
엄마야?
이거 엄마야? 나랑 구경하러 갈 사람. 나랑 갈까? 좋아. 어, 젖었어! 오.
이
일차고요. 차찬탕을 먹으러 갑니다. 몰라, 어쨌든 이런 거 나오는 것 같고 이게 그리고 이게 우육면 그리고 이게 육사시미라고 돼 있는데
생각?
갑자기? 이 토마토 감자국수를 먹고 싶은데.
응, 먹자. 난 좋아.
이건가? 이거다. 감자 이거 같은데.
근데 이게 토마토 국수 같으니까 일단 이걸 시키자.
응.
This one.
밀크티. 밀크티.
네, 밀크티 two.
더, 아이.
음, 따뜻한 거 시원한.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아이. 고.
Thank you. 슈.
진짜 어렵다, 주문. 어, 내 머리 뭐야?
음. 면이 아니네?
그니까.
겁나 푸짐하게 먹네. 그러니까 이 정도로 먹을 수 있는 것
먼저 먹어볼게. 사실 내가 마카로니를 안 좋아하긴 하는데.
무슨 맛이지 이게? 무슨 맛이야?
토마토탕.
아니야, 느낌이 달라. 맞아.
다 흰색이야. 야, 나 중국어 자격증 있어.
우리 엄마 중국 교사임.
오, 진짜?
한 번도 한 번도 안 배웠어.
하지만 넌 인도 왕자잖아.
일래? 뭔데? 일로 오세요. 오티디.
오티디? 어. 이거 뭐예요?
뭐 했어?
불 붙여.
물에 뿌리게?
응.
너 너무 평범해.
아니.
넌 진정한 예술가가 아니야. 너가 아트스쿨이라 할 수 있어?
나는 성장하고 있는 중이야.
너가 예술학교라고 할 수 있어?
나는 나 스스로 예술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그냥 <laughs> 은솔이가 그냥 <laughs> 은솔이가 환경 파괴만 많이 하는데? 종이 낭비!
이 리펄스 베이의 모래를 이용해서 만든 저 작품입니다.
인공
오, 드론이다.
인공 모래잖아.
여기에 이 하얀색 보이세요? 이게 접니다.
오, 대박. 리얼 상연한데? 아, 쟤네 왜 이렇게 웃기지? 찬주는 뭐해? 찬주.
이게 하원이가 진짜 웃겨.
이거 뭐예요? 안녕. 아니, 그니까. <laughs> 근데 왜 어떻게 둘, 두 분 다 먼저 살, 사실 수 있는 거지?
자리가 없대.
내리래? 너 이미 찍었잖아. 환불해달라고 하세요. 아니, 쌤이 내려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 쌤!
야, 너 자리 없었어?
아, 그냥 내리래. 서 있으면 안 된대.
응?
그러니까 너 자리 없었어?
없었어.
야.
진짜 날씨가 겁나 찌라고.
아니, 뭐지 이게?
바로 기싸움 쳤어.
No seat 하니까 바로 문 열어주시던데.
나가라고?
어허. 야, 나 서 있으니까 서 있으니까 앞에서 막, 아, 그래가지고 no seat 하니까 갑자기 문을 확 열어주시던데.
Get out. 나가. 당장 나가. 응? 야, 바로 하이디라오 갈래? 그래도 돼?
몰라.
바로 기? 어. 아니, 쌤이, 쌤, 쌤이 버렸잖아.
주성이는 하이디라오 안 가?
그니까. 준아 같이 갈래?
뭐야?
드디어 만났다.
그냥 가던데?
근데 그 분명히 사라졌는데.
저희? 우리 아직 밥도 안 먹었는데?
긴장 빡 해가지고 지금.
야, 너 수고했어. 내가 우쭈쭈 해줄게.
우쭈쭈 해줘.
우쭈쭈쭈쭈. 와, 신기하다.
차주 차주.
우와. 예쁘다. 야, 우리 진짜 거의 십 분 뛰었어. 그래서 저희 그냥 계속 뛰었어요.
좋았어요. 똑같았다 너. 볼이 좀 들어갔어.
아, 이 정도면 하이디라오 다시 먹으러 가야 돼.
서해원 한번 할까 우리?
먹을만 했어요.
어떤 거요? 어떤 거요?
하이디라오 맛있었냐고 물어보셔.
오늘 똥나게 혼내볼까?
우리 다 타고 왔다고.
안 좋아서.
너희들 혹시 원하니? 혜원이 좀 혼내는 거 보고 싶어?
혜원이 혼내는 거요? 네.
네.
어, 아니요, 아니요.
혼내지 말고 혼내, 혼내 진짜 울 것 같은데.
쌤, 진짜 무게 잡아주세요.
아, 그래?
웃으면서 안 넘어가요.
그래.
진짜 웃겨 그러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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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벌써 꼭대기요? 엄청 빠르네.
이게 뭐야?
지금 호갱 당하시는데 지금.
뭐지?
쌤.
Hey, you see?
어, 조세호. 어.
여기.
Hey, you see
조세호. 아, 진짜 진짜 어디가?
Yeah, yeah.
진짜요? 이거 쌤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아니, 알코올이 없어. 마셔도 되죠? 주스야, 주스. 맛있게 하세요. 주스라고.
쌤, 일어나셨어요?
오. 오, good.
Many, many.
오.
주세요.
오, 주세요.
윤지.
오!
My plate.
아, 세 개가 있어.
살짝, 살짝.
같긴 해.
If you want, you can post on Instagram.
아, thank you, thank you.
Yes. Thank you.
개웃기네.
어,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어. 귀엽네요. 에어팟 맥스 있는데?
너 예비용 하나 안 필요해?
<laughs> 그니까 나 필요해. 나 다 기스 났어. 구찌 구찌.
반클리프. 어우, 스와로브스키.
엄마 하나 사다 줄까? 포장지만 사가지고.
우리 엄마 리얼 싫어.
아니 근데 이게 찐 가품 티가 나나? 난 잘 모르겠어. 융화도로 봐서.
티 나.
티 난다고?
아, 그게 뭐, 그 가방 안에만 넣어가지고.
이 가방?
이 가방, 그러니까.
가방 저 모서리 깊숙한 곳 이런 데 잘 찾아봐. 갇혀 있을 수도 있어.
그, 그 조그만한 거, 조그만한 걸로 두고 다녔어?
여기에다 넣어놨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빠진 것 같아.